그렇습니다, 주님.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옮기셨고 또 그 하나님의 아들 안에서 우리가 계속 그 죄사함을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심을 찬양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죄사함을 얻은 것은 정말 그 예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 가운데 죄사함을 얻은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더 이상 두렵거나 더 이상 죄책감에 시달리지 않아도 되는 이 놀라운 일로 하나님 찬양합니다.
아멘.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죄사함을 얻었다면 또 다시 만나면 미안해해야 되고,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완전히 내어, 내어서 드림으로 우리를 구속하신 그 놀라우신 사랑을 우리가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이 찬양을 하면요, 이제 은혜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고백의 시간으로 들어갑니다. 고백은 죄와 허물을 고백해야 돼요. 왜 고백을 여기에 넣느냐 그러면요, 음, 고백해서 죄, 그 예수님의 그 보혈로 우리가 씻김을 받지 않으면 그 다음에 중보자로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고백을 해서 다시 또 더러워진 우리를 다시 다 고백하고 치유하고 씻는 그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중보 기도자로 비로소 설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고백의 시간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이제 침묵으로, 이걸 다 얘기하면 또 사람이 그러면 안 되니까 이건 조용히 침묵하는 가운데 한 삼 분 정도 침묵하는 가운데 우리가 한 주 동안 있었던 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았을 그런 일들 우리 한번 조용히 고백하겠습니다. 하고 눈을 감고 조용히 이 시간에는 그냥 묵상으로 고백의 시간을 갖게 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고백을 해볼까요? 조용히 눈을 감고 정말 이제 이 MITI 기도를 실제적으로 우리가 하는 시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찬양을 다 올려드렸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고백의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의로우심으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대로 우리 죄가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겨졌음을 믿습니다.
아멘.
성령님, 이제 우리를 온전히 다스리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구하는 자에게 주신다고 약속하신 대로 이 시간 우리를 성령으로 채워주심을 믿고 감사히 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 정말 이 고백의 시간에 정말 깨끗하게 다시 우리가 깨끗하게 되는 거. 깨끗할수록 티가 더 잘 보이잖아요. 매주 고백할수록 더 고백할 것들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더 정결케 되는 거예요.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시도록 하려면 내가 자꾸만 자꾸만 매주 만나서 저, 저희, 제가 굉장히 운이 좋았던 게 기도짝을 잘 만난 거예요. 그 기도짝이 김인남 총무님이 그때 그 전 총무님인데 정말 제가 고백하는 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저는 형상도 할 수 없는 아주 깊은, 아주 조그만 것까지 다 하나님께 그 미국 컨퍼런스를 같이 간 거거든요, 둘이서. 그랬는데 거기도 고백의 시간이 있는데 정말 그렇게 아주 작은 티까지 다 내어서 그 고백의 횟수가 늘어갈수록 제가 이게 더 많이 많이 고백을 하다 보니까 더 많이 정결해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주 진심으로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백을 해서 이제 내가 중보 기도자로 나아가는 거예요. 마치 그 옛날에 제사장이 그 뭐야 짐승의 피로 다 그 죄를 한 다음에 하나님께 나아가듯이 우리가 그리스도의 피로 이제 고백을 하고 나서 이제 내가 비로소 우리 자녀를 위한 기도자로 나가는 거예요. 근데 먼저 기도하는 것은 감사기도. 이제 감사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렇죠? 감사기도. 우리가 일주 훈련을 하게 되면요, 숙제를 내드려요. 한 주 한 주 이렇게 하는데 고백의 시간에 우리 다 같이 고백을 한 다음에 집에 돌아가실 때 우리 다음 시간에는 감사를 할 건데요. 집에서 어, 자녀의 감사 백 가지를 써오세요. 이러는 거예요. 아, 이십 가지도 힘든데 백 가지. 그래서 참 힘들더라고요. 백 가지 써오는 게. 근데 이 감사가 개발인 것 같아요. 감사는 개발해야 되는 것 같아요. 자꾸 감사거리를 찾아보면 이제 감사거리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뭐 나중에는 뭐냐면 밥 잘 먹는 것도 감사하고, 성적이 그러한데도 스트레스 안 받는 게 감사하고, 그래서 막 감사거리를 막 찾는 거예요. 막 참 그래도 감사하다. 제가 만약에 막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막, 어, 막 진짜 막, 막 죽네 죽네 하면 내가 어떻게 해. 막 우리 사촌은요 이러는 거예요. 막 우리 사, 조카가 아, 자기 엄마요 미치겠어요. 이번 시험 완전 망쳤어요. 막 이래요. <laughs> 그래서 아니, 어, 뭘 얼마나 망쳤길래 그래. 몇 점인데 평균이 구십삼 점이래나. 이래가지고 세상에 우리 아이는 막 <laughs> 진짜 내가 비교 금지인데 막 비교가 저절로 돼. 그런 거는 왜 이렇게 자동으로 돼? 너무너무 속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우리 애는 막 꼭 천하태평이야. 어떻게 그렇게 좋은 성품을 타고났지? 깜짝 놀랐어요.
내가 견디다 못해가지고 얘를 데리고 청소년 상담실에 가고 그거를 했잖아요. 저기 뭐죠? 성격 검사. <laughs> 얘는 어찌하여 이렇게 타고날까요? 내가 볼 때 믿음으로 그런 것 같진 않아요. <laughs> 근데 얘는 타고나긴 이렇게 타고났더라고요. 그, 그, 뭐, 뭐죠? 그 엠비티아이를 했는데 제가 <laughs> 저하고 맞는 게 하나도 없는 거야. 그 선생님이 어우, 너무 애쓰셨다고, 엄마. 이 아이도 얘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 얘한테도 너 너무 힘들었지, 엄마 때문에. 어? 엄마 너무 완벽하고. 너는 예술가였냐? 막 이러니까 얘랑 나랑 하나도 맞는 게 없는데 감사거리를 백 개를 찾으라는 거예요. 감사는 도대체 무슨 감사가 할 게 있습니까? 내가 지금 여지까지 들어간 본전 생각이 나가지고 고삼이 됐는데 갈 예약이 없어요. 그랬을 때 우리가 참 하나님 앞에 감사, 감사하려는 마음을 가지고 막 감사를 찾으니까 되더라고요. 맨 처음에 이십 개, 그 다음에 삼십 개, 그래서 마침내 백 개가 되더라고요. 감사거리가. 정말 이렇게 감사는, 어, 우리가 그래요. 참 그런 것 같아요. 우리, 우리 아까 주기도문도 했잖아요. 하나님의 뜻대로, 뭐냐면 그 감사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렇더라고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우리 아이가 막, 어, 우리 남편이 막 사업이 막 번창하고 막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누가 막 그렇게 기도하니까 그랬대잖아요. 하나님이. 예, 내 영광은 내가 알아서 할게. <laughs> 내가 알아서 할게. 내 영광은. 너 너무 힘들게 산다. 너 그냥 감사해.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니까요. 그냥 감사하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뭡니까? 그러면서도 감사하지 않는 거예요. 그냥 감사하면 되는 거죠. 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습니다. 막 이러면서 기도하고 돌아서서 감사하지 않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의 뜻이 감사라고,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래서 우리는 그냥 감사하면 되는 건데 이 감사 기도를 드리려니까 찾아야 되는 거예요. 없어. 그러니까 여기 보면요, 미리 이게 공백이 되어 있죠? 그 공백에다가 기도하러 가시기 전에 감사거리를 찾아, 찾으셔야 돼요. 집에서. 이때 도저히 혼자 찾을 수 없어요. 그래서 아들한테 물어봅니다. 제가. 예, 너는 이번 주에 감사한 일이 뭐가 없었니? 이게 이제 처음엔 얘가 이상했겠죠? 근데 매주 내가 반복이 됩니다. 동순아, 이번 주에 뭐 감사한 일 없었니? 왜? 엄마가 매주 한 번씩 기도하는 엄마들이 있거든. 근데 그, 거기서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올려드려야 돼. 근데 네가 느끼는 감사 기도가 뭐가 없었을까? 얘가 처음에는 별로 대답이 없지만 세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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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니까 이제 어떻게 돼요? 군대를 갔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 왜 군대 가면 아들하고 전화 통화하잖아요. 얘가 자동 어머니 이번 주에는 너무 감사했어요. 뭐가 감사했냐면 제가 그때 기도 부탁한 거 있잖아요. 우리 전도사님이 너무 그 말씀이 은혜가 돼가지고 제가 너무 들고 온다고. 근데 그걸 그걸 기도 부탁을 하더라고요, 얘가. 이제 중보 기도를 해야 되니까 또 이 중보도 공란이죠, 여러분. 거기 중보 기도거리도 찾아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는 얘한테 안 물어봐도 내가 잘 알아. 근데 이제 내가 기도하는 엄마가 된 이후로 얘하고 계속 대화가 그 전의 대화가 아니에요. 얘, 넌 이번 주에 감사한 게 뭐가 없었니? 또, 얘, 넌 이번 주에 내가 뭘 위해서 기도해 줄까? 이렇게 된 거예요. 그때 얘가 군대를 가가지고 엄마를 믿는 거야. 엄마가 기도는 하고 있지. 매주 날 위해서. 또 전화하는 거야. 어머니, 아, 나 정말 매주 가서 잠만 자고 있어요. 아, 너무 재미없어. 이런 데로 오는 전도사님은 아주 신앙 없는 사람이 오나 봐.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막 그만 대놓고 또 같이 막 기도하는 엄마랑 기도했잖아요. 했더니 이제 얼마 전에 또 어머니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갑자기 전도사님이 바뀌었어요. 전부 이 아이하고 나하고의 대화는 전부 이런 기도의 대화로 이렇게 바뀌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행복해가지고 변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전에, 그 전에 옛날 그 모습이 아닌 거예요. 이제 아이하고의 대화가, 매사가. 그래서 이 아이가 아, 엄마가 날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 그런 믿음을 이제 심, 갖게 되는 거예요. 감사거리를. 제가 맨 처음에 감사 얘한테 물어봤을 때요. 속 터져 죽는 줄 알았잖아요. 넌 뭐가 감사하니? 그냥 맨날 똑같은 게 감사하죠. 그랬어요. 그래도 내가 매번 물어봐. 그래, 뭐가 감사하니? 뭐 그래, 이번에는 뭘 중보해줄까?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감사거리를 세 개를, 두세 개를 찾아와요. 와서 이제 그 엄마랑 같이 감사를 하게 됩니다. 여기 보니까 샘플이 있죠? 여기 지침서. 우리 지금 지침서하고 나란히 보잖아요. 지침서 십구 쪽에 보면 이제 기도 응답을 말하는데 시간을 보내지 말고 그 응답받은 내용을 기도로 감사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다른 엄마가 그걸 가만히 듣고 어머, 정말 감사하구나. 그리고 같이 동의 기도, 합심 기도, 대화식 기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 지금 첫 번째 엄마, 두 번째 엄마, 세 번째 엄마를 가지고 여기서 샘플을 보여드릴게요.